귀국을 준비하던 그해 겨울, 윤철수 씨는 창고에 모아뒀던 이삿짐 박스 하나를 열다가 멈춰섰습니다. 오래전 아내가 만들어준 김치 담그는 법이 적힌 수첩이 그 안에 있었고, 노란 빛이 바랜 종이에는 미국 생활 초반의 어려움이 그대로 묻어 있었습니다. 새벽마다 마트에 가서 배추를 사오고 고춧가루는 지인 통해 공수하던 시절. 고국을 그리워하면서도 미국에 적응하려 애쓰던 나날. 그 모든 기억이 한순간에 떠올랐습니다. 그토록 한국을 그리워했는데 막상 돌아오고 나니 왜 이렇게 마음이 불편한 걸까요? 낯선 곳도 아니고 말도 통하고 익숙한 풍경인데도 몸과 마음이 어딘가 자꾸 어긋납니다. 윤 씨 부부처럼 수십 년을 미국에서 살다 귀국한 이들 중에는 돌아온 걸 후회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집도 팔고 차도 팔고 가진 걸 정리해 한국으로 돌아왔지만 마음은 여전히 어디쯤 멈춰 있습니다. 무엇이 이들을 망설이게 했고 무엇이 이토록 후회하게 만들었을까요? 다음은 실제 3명의 귀국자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는 윤철수 씨, 올해 73입니다. 미국 뉴저지에서 42년을 살았습니다. 은퇴 후 아내와 함께 귀국을 결정하고 뉴욕 인근 아파트를 팔았습니다. 거의 100만 달러 가까운 집이었고 이 돈이면 한국에서 여유있게 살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서울은 부담돼 경기도 양평 근처로 이사했고 처음엔 조용한 시골 풍경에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세 달이 지나자 지루함이 찾아왔습니다. 병원 하나 가려 해도 차를 타고 30분을 가야 하고 아내는 이웃과 소통이 어렵다며 점점 우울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미국에 두고 온 딸 생각에 밤마다 눈물이 납니다. 전화로 안부를 묻고 영상통화를 해도 직접 얼굴을 보지 않으면 마음이 허전합니다. 미국에서는 동네 도서관에도 가고 체육관도 다녔고 교회 친구들과 매주 만나 수다를 떨었는데 한국에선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렇게 6개월이 흐른 지금 다시 미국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정윤희 씨 68입니다. 텍사스에서 오래 살다가 남편이 은퇴하면서 귀국했습니다. 고향은 전북 군산이지만 도심 생활이 익숙해 서울로 왔습니다. 작은 아파트 전세로 들어갔고 소셜연금으로 월 약 2,100달러 정도를 받았습니다. 환율 기준으로 환산하면 한국에서 지내기에 부족하지 않은 금액이었고 처음 몇 달은 나름 안정적으로 적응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바로 건강이었습니다. 남편이 허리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는데 메디케어는 한국에서 쓸 수 없었습니다. 결국 건강보험 지역가입자로 등록했지만 처음엔 보험료가 월 12만원 이상 나왔고 병원비는 생각보다 만만치 않았습니다. 큰 병원에서 검사를 몇 번 받고 물리치료를 받으니 몇백만 원이 나갔습니다. 메디케어가 얼마나 효율적이었는지를 그제야 깨달았고 미국에서의 의료 시스템이 다시 그리워졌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불편한 점은 미국에서 평생 영어로 살아온 자신이 오히려 한국에서 부자연스러운 사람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정씨가 외국 냄새가 난다며 말끝마다 놀랐고 발음이 이상하다고 비웃는 시선에 위축됐습니다. 세 번째는 김진호 씨 71살입니다.
시카고에서 식당을 운영하다가 은퇴하고 귀국한 지 이제 3개월 되었습니다. 미국에 있을 땐 하루 12시간씩 일하느라 정작 미국을 즐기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은퇴하면 한국에서 여유있게 살아보자고 마음먹었습니다. 마침 한국에 있는 친척들이 따뜻하게 맞아준다는 말도 있었고 예전에 살던 동네도 그리워졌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달랐습니다. 식당일하면서 50년 넘게 몸을 혹사했던 김 씨는 생각보다 건강이 좋지 않았고 한국의 빠른 속도에 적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길거리 표지판도 복잡하고 공공서비스는 스마트폰 앱을 설치하라고 했습니다. 은행 창구는 대부분 기계로 대체됐고 일상조차 버거웠습니다. 무엇보다 힘들었던 건 외로움이었습니다. 미국에 있을 땐 한인 커뮤니티도 있었고 늘 누군가와 연결돼 있다는 느낌이 있었지만 한국에서는 오히려 혼자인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왜 수십 년 만에 돌아온 고국이 이렇게 낯설게 느껴질까요? 왜 하루하루가 후회의 연속이 되는 걸까요? 첫째, 정서적 단절입니다. 고국이라는 단어가 주는 따뜻한 이미지는 현실과 다를 수 있습니다. 이민 생활이 길어질수록 우리는 그 나라의 문화와 정서에 길들여집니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면 말은 통하지만 감정의 결은 달라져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변화에 대한 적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단절감을 더 깊게 느낍니다. 둘째, 제도적 문제입니다. 대표적인 것이 의료입니다. 미국에서는 메디케어를 통해 대부분의 진료가 가능했지만 한국에서는 그 혜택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지역가입자로 전환해야 하고 일정 소득이 없더라도 월 보험료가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처음 몇 개월은 병원비가 예상보다 높을 수 있고 큰 수술이나 시술이 필요할 경우 몇백만 원에서 몇천만 원까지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셋째, 관계의 재구성 문제입니다. 귀국한다고 해서 자동으로 친척이나 친구들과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오랜 시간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의 리듬과 나의 생활 방식은 다르게 흘러갑니다. 한국 사람들의 인간관계는 밀도 있게 얽혀있는 반면 미국은 느슨하지만 지속적인 연결이 특징입니다. 이 차이에서 오는 거리감은 단순한 외로움 이상의 정서적 공백을 만듭니다. 넷째, 생활 인프라의 적응 문제입니다. 미국은 고령자 중심의 사회 시스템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습니다. 교통, 주택, 공공서비스 모두 시니어 친화적인 편입니다. 반면 한국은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구조 속에서 노인 세대를 위한 정보와 접근성이 여전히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 병원 예약 시스템, 은행 업무, 대중교통 정보 등 모든 것이 디지털로 바뀌고 있어 미국식 아날로그 시스템에 익숙한 사람에게는 큰 장벽이 됩니다. 다섯째, 재정계획의 혼선입니다. 귀국자 중 상당수는 미국 집을 팔고 그 돈으로 한국에서 생활하려 합니다. 그러나 예상보다 높은 환율, 부동산 비용, 초기 정착비, 병원비 등으로 인해 예산이 빠르게 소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미국의 소셜연금은 한국에 거주해도 수령 가능하지만 일부 은행은 귀국 후 거래가 중단되거나 계좌가 폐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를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연금 수령 자체가 막힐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는 준비되지 않은 귀국이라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돌아오고 싶다는 마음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귀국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삶의 구조 자체를 다시 짜는 일입니다. 그 준비가 부족하면 후회는 너무 쉽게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첫째, 단기 체류부터 시작하세요. 무작정 귀국하기보다는 3개월 정도 한국에서 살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 기간 동안 병원, 마트, 은행, 커뮤니티 시설 등을 직접 경험해보고 나에게 맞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의료 시스템에 대한 정보와 대안을 미리 확보하세요. 메디케어를 포기할 것이 아니라 어떤 의료 상황에서 어떤 보험이 필요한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일부 귀국자는 한국과 미국 병원을 오가며 치료를 병행하는 방식으로 절충하기도 합니다. 셋째, 연금과 계좌 문제는 반드시 사전 점검이 필요합니다. 소셜 연금을 계속 수령하려면 미국 은행 계좌를 유지하거나 한국에 있는 수취계좌로 이체가 가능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필요 서류나 업데이트 절차가 누락되면 연금이 끊길 수도 있습니다. 넷째, 정서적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합니다. 한국 내 동포 커뮤니티, 귀국자 모임, 시니어 센터 등을 통해 새로운 관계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귀국자 특유의 정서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연결이 외로움을 덜어줍니다. 다섯째, 실패했더라도 다시 돌아갈 길을 열어두는 것도 방법입니다. 영주권 유지 여부, 비자 발급 조건 등을 확인해두면 마음이 무너졌을 때 되돌아갈 여지가 생깁니다. 하루하루 후회로 버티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도 늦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돌아오는 길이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살고 싶은지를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원하는 건 장소가 아니라 삶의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그 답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